안녕하세요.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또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. 이번에 갈 여행지는요, 어, 다낭이랑 호이안을 이렇게 갔다 올 예정이고 이박 삼일로 갈 겁니다. 베트남에 가면은 이건 꼭 챙겨야 된다 하는 거를 제가 살짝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로 챙겨야 될 것은 바로 지갑입니다. 친구 거랑 같이 만들었는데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, 베트남 돈이 헷갈릴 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위에다가는 이렇게 붙여놨고, 간단한 말 같은 거 여기 밑에다가 붙여놨고, 환전은 베트남 금은방 가서 환전을 하려고 하는데요. 한국 돈이랑 이제 달러로 많이 준비해 가신다고 하더라고요. 총 삼십만 원을 환전을 하려고 합니다. 환전을 할 때는 큰 돈일수록 잘 쳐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만 원권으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, 지폐가 좀 깨끗하고 반듯한 지폐를 보면은 그것도 이제 잘 쳐준다고 하더라고요. 해외 나가서 쓸 수 있는 카드, 거기다가도 이제 오만 원만 제가 환전을 해놓은 상태거든요. 그래서 저는 총 삼십오만 원 환전하려고 합니다. 음, 물이 깨끗하지 않다고 들었어가지고 퓨어썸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해자는 이제 필터가 들어가 있는 거고 되게 여행 다닐 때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조그매가지고 이박 삼일로 있을 예정이어가지고 필터를 두 개 더 챙겨왔습니다. 한번 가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니 선풍기도 챙겼고, 그리고 이제 양산겸 우산 정말 작습니다. 손바닥만 해요. 물파스도 챙겨왔고, 싱가포르 갈 때도 챙겼던 건데 옷이나 팔, 다리에다가 뿌려도 되는 모기 진드기 기피제예요. 이 한국 어댑터랑 베트남 어댑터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 여행용 어댑터를 어, 챙겨갈 필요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 거를 챙겨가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짐을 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호텔 이름은 에어릴렉스 호텔이고요. 여기서 인천공항까지 택시로 가면 십사 분 걸리고 버스 타고 가면은 이십삼 분 정도 걸립니다. 뒤에 영상에서는 동남아 지갑 만드는 게 나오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이소에서 이렇게 섹션 파일을 샀어요. 저도 처음 만드는 거라 잘 할지 잘 모르겠어요.